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별인형 비술을 통해 어렵게 헤어진 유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유진은 한때 매우 힘든 연애를 겪고 있었습니다. 여러 번 이별을 결심했지만 감정의 얽매임과 상대방의 끈질긴 연락 때문에 쉽게 끝낼 수 없었죠. 이별을 말할 때마다 남자친구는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달라질 거라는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했지요. 폭력과 자살 소동 등 말로 하기 힘든 경험을 거쳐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결국 친구의 추천으로 이별 인형 비술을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유진은 인터넷을 검색하여 종이로 만들어진 이별 인형을 구입했습니다. 똑같이 그려진 한 쌍의 인형 그림에 하나에는 자신의 이름을, 다른 하나에는 헤어지고 싶은 상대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인형의 이름을 쓰면서 신에게 절실한 기도를 했습니다. 원래는 무신론자였지만 저절로 절대자에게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이 심리적으로 유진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유진은 자신의 인형의 이름을 쓰는 동안 그동안 쌓였던 감정을 솔직하게 토해냈습니다. 왜 이 관계를 끝내고 싶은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과정이 유진에게는 매우 중요한 정서적 해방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후 유진은 주말에 근처의 강물이 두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두물머리로 향했습니다. 두물머리에서 유진은 두 인형을 칼로 잘라내어 각각의 강물에 흘려보냈습니다. 물에 흘러가는 인형을 보며 유진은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아픔을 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하겠다고 말이죠. 강가에서 인형을 흘려보낸 후 유진은 한참 동안 강물을 바라보며 자신의 결심을 되새겼습니다. 물이 흐르는 모습을 보며 과거의 상처가 서서히 씻겨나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며칠 후 유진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헤어지느니 차라리 같이 죽자던 그 사람이 거짓말처럼 더 이상 연락이 오지 않았고 오히려 유진 자신이 더 단호해진 것 같았습니다. 유진은 이별 인형 비술을 통해 어렵게나마 관계를 정리할 수 있었고 마침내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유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별 인형 비술이 큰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필요할 때마다 친구들에게 이 비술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유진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경험을 공유하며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유진은 가끔 생각합니다. 과학이 못하는 일이 없는 시대에 이별 인형이라는 어쩌면 황당하고 어이없는 방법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는 벗어날 수 없을 것 같던 악연을 끝낼 수 있게 해준 것은 이별 인형이라는 비술과 그만큼 간절했던 마음과 상호작용을 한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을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이별 인형 비술이 여러분의 삶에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